찬미 예수님, 예, 반갑습니다. 에, 지금 이 신약 성경 교구과정 이거 이번에 하는 것이 자기 처음이다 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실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처음이시네요. 그러면은 지난 이 학기 때부터 가을부터 시작하신 분 한번 손 들어보실까요? 예, 여기도 한 삼분의 일. 벌써 저와 함께 세 번째다. 다 지금 받고 있다. 예, 그래요. 예, 좋습니다. 아무튼 뭐 각오하셔야 될 겁니다. <laughs> 그 뭐 처음부터 받았던 분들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예, 각오하셔야 될 겁니다. 이제 그 복음서는 그래도 좀 쉬워요. 왜냐하면은 사실은 어려운데 쉽게 느껴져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늘 미사 때마다 강론으로 듣는 게 복음 말씀이기 때문에 대충 대충 우리가 준비해도 대충 뭔 얘기인지는 알아들으니까. 예? 그 다음에 우리가 했던 과정이 이제 바오로 서간 편인데 그것도 그냥 대충대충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하는 부분들은 성경책을 읽지 않으면 도무지 무슨 얘기인지 모릅니다. 사도행전 이 부분 읽어보지 않으면 제가 얘기하는 게 전혀 와닿지 않아요. 전혀 와닿지 않아요. 그리고 뭐 그 다음 나오는 가톨릭 서간 부분도 전혀 와닿지 않고 묵시록은 아예 말할, 말할 것도 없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오하셔가지고 집에서 성경책을 한 두세 번 그, 그 강의해야 될 내용에 두세 번을 읽어도 헷갈려요. 예, 여러분들이 계속 읽으셔야 돼요. 그렇게 되지 않는 한 저는 이 자리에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예. 제가 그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강의를 해보면 어, 저는 똑같은 내용이고 제가 하는 것도 똑같, 강의를 하는 사람도 똑같은 사람인데 앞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요. 똑같이 내가 제가 예수님의 생애와 호칭에 대해서 예비 신자들한테 가르칠 때랑 예비 신자들한테 종합교리로 할 때랑 그 다음에 이제 새 신자들 교육시킬 때랑 그 다음에 이제 그 다른 데서 이제 피정 강의를 할 때라든가 이럴 때마다 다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이, 이 내용을 완전히 생략할 수밖에 없고 어떤 건 완전히 생략해야 되고 완전히 쉽게 풀어야 되고 어떨 때 시간이 모자라고 어떨 때는 아주 깊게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되는데 그 차이가 너무 커요. 특히 성경 강의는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느 본당에 가보면 성경 강의를 하다가 제가 저도 답답하고 상대방들도 괜히 저한테 기십 죽고 있고 그럴 필요 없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 성경 본문을 모르니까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시간이 성경 공부 시간이고 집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면은 완전히 여러분들은 완전히 오차입니다. 완전히 그냥 진짜 오류에 빠진 거예요. 이 시간은 그러니까 집에서가 성경 공부하는 시간이고 이 시간은 그 성경 공부한 걸 확인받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제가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로마 바티칸에 그 성지순례를 간다. 그럼 제가 가이드가 돼가지고 가기 전에 가기 전에 로마 바티칸은 이런 데가 있고 저런 데가 있고 저기는 꼭 보셔야 될 거고 거기 순서대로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야 더 효율적으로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가서는 이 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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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나올 때는 어디서 쇼핑하고 나오시면 딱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그걸 듣고 가가지고 성지순례하고 딱 올 거 아닙니까? 오면은 어디가 어땠습니까? 어땠습니까? 제가 물어보면 아 어디가 좋았습니다. 거기는 사실은 뭐 베드로 성인이 어떻게 했던 곳입니다. 이렇게 설명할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저는 가이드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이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어? 말씀의 순례를 여러분들이 떠나시기에 앞서서 이런 이런 이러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하십시오 하면 여러분들이 그걸 보면서 집에 가서 직접 말씀의 순례를 직접 하시고 직접 순례하시고 와가지고 그 내용이 어땠는지 이제 다시 나눠왔을 때 여러분들이 아 그렇구나 하는 것이지. 예? 저한테 예를 들어서 로마 성지순례 저한테 설명 다 들으면 알긴 알죠. 근데 성지순례 안 가면 뭐 있습니까? 의미가 없는 거예요. 차라리 가, 가이드 안 받고 그냥 가서 성지순례 해버리고 오면 되지. 잘 알든 모르든. 그게 훨씬 낫죠. 직접 눈으로 보고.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읽어보지 않으면 아무, 아무 소용 없습니다. 특히 이번 학기는 더 그렇습니다. 도무지 뭔 말인지 모를 거예요. 오늘 사도행전 읽어오신 분들도 있고 안 읽어오신 분들도 있을 텐데, 예, 오늘 그래서 텍스트는 많이 안 나가겠지만은, 예, 아마 좀 아시는 분들은 그래도 조금 더 쉽게 들리겠지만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뭐 맹, 맹탕입니다. 맹탕 완전. 그럴 수가 있어요. 충분히. 그러니까 각오하시기 바랍니다. 이왕 하시는 거. 예, 이왕 하시는 거. 오늘 성경 말씀이 있었는데요. 음, 옛날 사람들은 무슨 재미로 살았을까요? 예? 옛날 옛날 사람들은 무슨 재미로 살았을까요? 요즘에 요즘에 우리가 우리를 재밌게 만드는 여러 요소들이 다 없는데, 예? 해를 품는 달도 못 보죠. 예? 어디 헬스클럽도 없죠. 드라이브도 못 나가죠. 예? 어디 뭐 좋은 커피숍이나 레스토랑 가서 먹을 뭐 그럴 것도 없죠. 예? 뭐 어디 여행 다니거나 이런 것도 쉽지 않죠. 거의 뭐 없다고 봐야죠. 무슨 뭐 그렇다고 뭐 인터넷이 돼, 뭐 만화 만화책이 있어, 무슨 뭐 뭐 옆에 그냥 막 재밌는 책, 소설책이 쫙 이렇게 해서 볼 수가 있어. 옛날 사람들은 그, 그런 것도 안 될 거 아닙니까? 책이 책이 이런 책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옛날에는 이 책이면은 제 생각에는 한 이 정도 하지 않을까요? 예? 한 이 정도 했겠죠. 왜냐면은 양피지나 뭐 두루마기 해가지고 파피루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둘둘둘둘 말아가지고 이만큼 했으니까 이 책 하나가 아마 그만큼 했을 겁니다. 그걸 집에 소장하겠습니까? 소장 못해요. 옛날 사람들은 뭔 재미로 살았을까요? 그냥 해 뜨면 일어나서 자기 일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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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밥 먹고, 예. 밥도 하루 세끼 먹은, 인류 역사에서 하루 세끼 밥을 먹은 역사가 그렇게 길지 않답니다. 옛날에 한 끼 먹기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먹고 그다음에 또 일하고 좀 쉬고 뭐, 뭐 개울가에 가서 놀기도 하고 뭐 나무 밑에서 좀 쉬기도 하고 과일도 따먹기도 하고 뭐 그렇게 지냈겠죠. 예? 그 저녁 되면은 이제 집에 와가지고 불 지피면서, 예, 잠 자고 가축 돌보고 뭐 이랬겠죠. 이, 그래도 그들에게 주어진 이십사 시간, 예? 여러분들 그, 그러니까 그때에는 하지 못했던 일들을 여러분들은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꽤 많이 할 겁니다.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여덟 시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그 사람들은 전혀 하지 못했던 그 문명, 문명이 주어졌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분들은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꽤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 그 빈 부분을 그 사람, 그들은 뭘 했을까 이거죠. 이걸 생각한다면 그들에게 있어서의 성경 말씀과 우리에게 있어서의 성경 말씀이 아주 다릅니다. 우리는 수많은 정보, 뉴스도 보고 드라마도 보고 잡지도 보고 책도 읽고 이런 가운데 성경 말씀을 읽으니까 그 여러 말씀 중에 하나로만 느껴지겠지만 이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아주 제한된 정보 속에서, 아주 제한된 활동 속에서 그나마 내가 무슨 어떤 가르침을 받는 것이 유일한 것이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대해서, 성경책을 읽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보다 아주 더 자세하게, 아주 더 오래, 아주 더 반복적으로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예. 안 그렇겠습니까? 제가 예전에 그 옛날 그, 그 성경 이렇게 그 필사본들, 그게 이제 성경 우리 텍스트가 돼, 제일 차 텍스트가 되는데, 그걸 이렇게 하면은 거기 사람들이 이렇게 메모하는 것들이 옆에 보이거든요. 기가 막힙니다. 어떻게 이 토시 하나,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그들이 하는 일이란 모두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다. 이걸 그가 하는 일이란 모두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다. 어? 이상하네? 왜 그가로 돼 있지? 다 찾아내요. 그 사람들이 그걸. 이거 얼마나 많이 읽었으면 그게 가능했겠습니까? 그 정도로 귀가 닳도록 눈이 멀도록 성경을 대했다는 거예요. 왜? 할 게 없으니까. 그거밖에.
그 정도로 성경 말씀이 이렇게 컸, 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랑 비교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 이 그분들 생각하면은 저는 성경에 대해서 안다고 말도 못해요. 다만 저에게 있어서 이 조금 더 좋은 장점은 뭐냐면, 저는 그런 사람들이 수많이 연구했던 거를 가지고 집약된 책들을 저는 더 많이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저는 컴퓨터를 이용해 가지고 그들은 일일이 어? 마태복음의 교회라는 말이 몇 번 나오는가 막 일일이 찾지만, 저는 컴퓨터로 한번 착 치면 착 나오니까 그런 거 이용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보다 제가 직접적으로 보는 것들은 적, 적다는 겁니다. 더더군다나 더더군다나 그 옛날 사람들 중에 글자를 읽을 줄 아는 사람은 과연 얼마나 있었을까요? 많지 않죠? 예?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죠. 예? 백 명 중에 한 열 명, 다섯 명 이랬겠죠. 그러면 바리사이들이 갖고 있는 권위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어요. 왜? 이 사람들이, 보통의 사람들이 늘 붙잡고 있어야 될 게 성경밖에 없는데, 이 사람들은 성경을 어떻게 붙잡고 있느냐? 암기해서 붙잡고 있는 거예요. 암기해서. 언제 암기하느냐? 글을 읽을 줄 아는 사람들이 그 성경 말씀을 외칠 때마다 그들은 그것을 암기하고 입에서 입으로 계속 전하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손자한테, 아버지가 아이한테 계속 입에서 입으로. 그럼 그걸 그 사람들은 계속 줄줄줄줄 따라 외우는 거예요. 우리도 천자문 어떻게 했었습니까? 하늘천 따지, 거물년 누루황. 입에서 입으로 그걸 계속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식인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입에서 입으로 계속 전해지면서 이들은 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할 수 있도록 자극시켜주는 게 누구냐? 바리사인, 바리사이, 율법학자들. 그들은 직접 성경을 읽고 그걸 반복해서 알려주고 그거를 더 잘 외울 수 있고 더 잘 해석할 수 있는 길을 안내해 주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의 말이 아주 절대적인 것이죠. 우리가 그 갖고 있는 그 느낌하고는 아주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그래서 성구갑을 넓게 만들고, 성구갑이라는 건 뭐냐면 성경 말씀을 이렇게 담아가지고 구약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말씀을 담아가지고 이마에 뭐 이렇게 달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이제 말씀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이렇게 달고, 예? 옷자락 이거 이거 이것도 이게 긴데 옷자락수를 길게 늘리고, 잔치집에서 윗자리를, 회당에서 높은 자리를, 장터에선 인사받기를, 사람들에게 스승이라고 불리기를 좋아한다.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그래도 그들은 스승이 아니다. 이유는 뭐냐? 그들은 말만 하고 실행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옛날 평범했던 사람들도 우리보다 더 성경에 대해서 많이 알고 많이 외우고 많이 읽고, 그 중에서도 성경에 대해서 내놓으라고 하고 있는 바리사이들 같은 경우는 더 말할 것도 없이 우리보다 더 성경에 대해서 더 많이 읽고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가르칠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스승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저는 어떻겠습니까? 네, 제가 스승은 아닙니다. 제가 선생은 아닙니다. 저는 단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직접 그리스도를 만나시길 바랍니다. 직접 스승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어, 제가 성경 공부하고 와서 이제 사 년, 예, 사 년째가 됐는데, 어, 이게 지내다 보니까 성경 강의도 그동안 많이 했고, 그래서 성경 강의 준비하면서 공부도 좀 하게 됐고 이랬지만 제 자신이 참 부족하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이런 부분에서. 그래서 올해부터 실, 제가 다짐한 게 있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뭘 하느냐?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신부님들끼리 모여가지고 그 포콜라레에서 그 발행하는 생활 말씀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 달 동안 생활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생활 말씀이 주어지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그 포콜라레 이제 젠 그 창설자인 끼아라 루빅이 그 말씀에 대해서 해설한 내용이 쭉 이렇게 있어요. 그게 한 에이포지 조금 안 된 거 이제 앞뒤로 이렇게 돼 있는 걸 이제 우리가 그걸 한 달에 한 번씩 신부님들끼리 한 몇몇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나눠 나눴었습니다. 근데 이걸 이런 식으로만 해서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원래 그 생활 말씀이라는 거는 포콜라레 그 하시는 분들은 그걸 매일 읽어요. 똑같은 텍스트를 가지고 성경 말씀이 있고 그것에 대한 해설을 매일 똑같이 계속 반복해서 읽어요. 하루에 삼십 분 내지는 한 시간씩. 그래서 내가 그 정도는 못하더라도 매일 그거 한 번 정도는 꼭 읽어야 되겠다. 그리고 그 말씀을 외워야 되겠다. 그리고 그걸 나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신자들하고 같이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성당 입구에다가 크게 해가지고 성경 말씀을 그걸 놓고 주보 일면에는 항상 그 말씀을 집어넣고 신자들에게 그 종이를 다 나눠줬어요. 여러분들이 읽으라고, 나도 읽겠다고. 그렇게 해서 에, 암기를 하는 거죠. 일월달 생활 말씀은 콜로새서 삼 장 일 절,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으니 저 위에 있는 것을 추구하십시오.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예, 지난달 이월달에는 마르코복음 일 장 십오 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그리고 이번 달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 어, 뭐죠?
주님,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주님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외우자 해서 우리 신자들도 그걸 외우기 시작하고 저도 그렇게 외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외우는 것을 외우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생활 말씀, 말 그대로 매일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생활 안에서 그게 어떻게 적용이 되고 어떻게 실천이 되는지를 그걸 계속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데 제가 뼈저리게 느끼는 거예요. 지금 삼 개월째인데 뼈저리게 느끼는 게 내가 정말 생활 말씀이 생활화되어 있지 않구나라는 걸 제가 뼈저리게 느껴요. 진짜 머리 따로 삶 따로구나라는 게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제 자신은 회개 안 되는 것을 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론 때 얘기를 했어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내 자신이 너무 회개가 안 된다. 주님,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주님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매일같이 묵상하는 거예요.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월요일 날이죠. 이제 월요일 날이면은 월요일 날이면 이제 우리 신부님들 아주 즐거운 날 아닙니까? 우리끼리 이제 어젠 또 신부님들끼리 원래 테니스 원래 대회를 처음으로 개최했습니다. 현수막까지 이제 다 만들어가지고 상품도 달고 해가지고 이인 일조로 해가지고 하는데, 오전 열 시에 그, 그 포콜라레 그 원래 모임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거 끝나면 점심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오후에 테니스 치기로 했는데, 열 시에 이제 그 포콜라레 모임을 가야 되는데, 또 제가 가서 또 기타 반주하면서 또 분위기도 만들어줘야 젠성가도 불러야 되고 해야 되는데 고민이 되는 거예요. 제 이번 주 안에 구럼비 발파 신청이 뭐 발파 신청했고 이미 어저께 뭐 그 도지사가 발표도 했고 막 이런 이런 지금 막 중대한 상황이고, 지난주부터 막 전화가 한 두 통 정도 왔는데 한 사람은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어? 뭐 신부가 말이야 뭐, 뭐 성문은 똑바로 안 하고 그 강정마을이나 가고 있어가지고 뭐 옷 벗으라고 막 이런 전화가 오고. 자, 일주일 백육십팔 시간 중에 제가 강정마을 가는 게 평균 세 시간입니다. 나머지 백육십오 시간을 제가 이 사제관에서 지내는데 제가 성무를 충실히 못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 사람 할 말은 없었지만 그래도 옷 벗으라고. 또 어제 그 주일날에는 또 저보고 또 어? 이 신부 이 엑스엑스들이 말이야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 이런 전화 요즘에 최근에 많이 오고 있어요. 이게 아주 그냥 작전을 짜고 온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제가 얼마 받고 일하십니까? 어? 누가 시켰습니까? 제가 그렇게 하니까 당장 사과하라고 하니까 아유 예 죄송합니다. 제가 당신에게 인격적인 수치심을 안겼으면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의 해군기지 찬성에 대한 그런 열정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성당마다 다 전화하시는 거냐고. 정말 그런 순수한 의도로 이 사제관 전화번호 일일이 알아가면서 그 정도 열정을 부리실 정도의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이 안 드는데, 최근에 또 이런 전화가 많이 오는데 돈 받고 일하는 거 아니면 저는 다르게 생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아니라고 한다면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결국에는 막 엑스엑스 하면서 막 욕하면서 끊었는데, 예.
그래서 제가, 저도 얘기했어요. 당신 전화번호 오팔공일 전화번호 오면 나 전화 안 받겠다고. 그러면서 더더욱 제가 그 말씀이 생각나요. 주님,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지금 우리 신부님들하고 가, 신부님들에게 지금 갈까? 강정마을에 갈까? 신부님들 사이에도 물론 예수님이 현존하고 계실 거고 강정마을에도 예수님이 현존하고 계시겠지만 이럴 때 버림받은 예수님에게 찾아가는 것이 맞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그 말씀을 떠올리면서 어제는 그냥, 예, 그래서 선배 신부님들도 있었는데 그냥 연락해가지고 미안하다고 그냥 아무래도 오늘은 강정마을 가야 될 것 같다고 해서 어제는 그냥 강정마을 가서 거기서 미사하고, 예, 신부님들하고 거기서 식사하고 얘기 나누고 이렇게 왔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제 또 오늘 또 이렇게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 거죠. 이러면서 생활화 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성경에 대해서 많이 아는 이 바리사이들이라도 스승은 아니다. 그들이 말만 하고 실행하지 않는 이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성경 강의 이번에 이번 삼, 사, 오, 육 받으시면서 절대 이 강의에만 의존하지 마라. 저는 스승이 아니다. 주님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 안에 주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 현존하시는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직접 만나시기 바랍니다. 직접 여러분들이 말씀 안에 현존하시는 예수님 직접 만나시고 그 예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여러분들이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지 않는 한 이 성경 강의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제가 이 자리에 설 보람도 없고, 예, 저 역시 이 바리사이들과 똑같은 사람, 여러분들도 역시 이 바리사이들과 똑같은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예, 좀 각오하시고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모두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예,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을 내려주셔서 이 짧으면 짧은, 길면 긴 이 삼, 사 개월의 이 과정을 잘 보낼 수 있도록 예, 주님께 우리 은총을 예, 청하도록 합시다.